그런데 영상을 보니까 그 아버지의 몸 상태가 정말 심각하신 것 같거든요. 정확히 얼마나 안 좋으신 건가요?
그러니까 목부터 해서 척추라고 불리는 목부터 허리까지 꼬리뼈까지 한 군데도 좋은 데가 없고, 특히나 벌써 목은 수술을 했어요. 이렇게 쇠를 박아버리면은 3, 4, 5를 박았는데 5, 6, 7이 나빠졌거든요, 또.
갈수록 통증이 점점 심해져서 누워서 편하게 한숨 푹 자보는 게 소원이라고 하실 정도라고 하는데요. 그 시술 과정에서도 많이 힘드셨다고 하더라고요.
처음에는 의욕적으로 풍선을 통해서 풍선 확장술이라 그래서 이제 풍선을 달린 그 특수관을 통해서 그 협착 부위를 넓혀주는 게 이제 풍선 확장술인데 이걸 하려고 들어갔어요.
네.
근데 이제 진행이 안 되는 거예요. 너무 좁아서. 그래서 그 계획보다는 조금 더 얇은 관을 이제 바꾼 거예요. 좀 더 얇은 관을 통해서 통증을 줄여주는 이제 신경 성형술을 진행을 했습니다.
와, 근데 그 신경 성형술은 저희가 몇 번 다뤘지 않습니까? 근데 방금 말씀하신 풍선 확장술은 제가 좀 생소합니다.
그렇죠. 왜 뜬금없이 <laughs> 허리에서 풍선을 달았냐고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좁아진 부분을 이제 넓히는 방법에 있어서 성형술은 이제 카테터로만 넣는데 풍선 확장술은 거기다가 풍선이 달려 있어요.
네. 네. 아, 네.
플라스틱으로.
네, 선생님, 신경 성형술하고 풍선 확장술을 오늘 들었는데 어떤 사람들한테 그 시술이 가는 건가요?
협착이 주로인 경우에는 풍선 쪽을 더 선호하고요.
네. 아, 네.
넓히는 게 중요하니까. 디스크가 주로인 경우에는 성형술 쪽으로 가거나 아니면 이제 고주파라든지 레이저를 더 많이 쓰죠.
아, 아, 네.
그러니까 이제 병이 어떤 거가 주가 됐냐에 따라서 달라지고, 고혈압이라든지 당뇨라든지 뭐 투석 환자라든지 또 고령 뭐 98세까지도 부담 없이 시술할 수 있습니다. 둘 다.
네, 이제 이거는 여담인데 저희 아버님이 지금 93세시거든요.
예.
근데 그 연세에도 시술이나 수술을 하는 게 좋은 걸까요?
네, 네.
만약에 아프시면?
20년 전만 해도요.
네.
20년 전만 해도 70이 넘으면은 그걸 내가 얼마 산다고 이런 거를 하나 그랬는데, 지금은요 80은 전혀 그런 건 물어보지도 않고요.
그렇죠. 네. 네.
사람들이 90 정도 돼도 내 컨디션이 괜찮다 그러면은 합니다.
네. 네.
98, 그래서 98세도 했다는 게, 허리 쪽이라든지 이런 쪽은 만약에 아프면 화장실을 많이 누구 부축을 한다 그러면 삶의 질이 확 떨어집니다.
아, 아, 네. 그쵸, 그쵸.
예.